이렇게 상관운이 올 때 쌍으로 상관 경관될 일이 생기겠죠. 응? 오가 오는 것보다는 자가 올 때, 상관이 올 때는 이미 상관 경관 하려고 오는 거예요. 변화수를 두고 오는 거거든. 근데 상관이 있는데 정관이 올 때는 정관다운 일을 하려고 오는 거지. 거기에 대한 변화 변동수다라고 볼 수 있죠. 그게 다른 거잖아요. 근데 이분이 사주 안에 이렇게 자오가 있었어. 근데 이제 운에서 이 자운이 왔겠죠. 자오충을 했는데 소장암에 걸렸어요. 이분이 소장암으로 네 번 수술을 했거든. 소장만. 그래서 저는 소장도 암이 있나 했었거든요.
있겠죠.
대장이야, 대장암은 우리가 많이 들어봤지만 소장은 열이 많기 때문에 보통 암으로 확산되지는 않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 자가 뭐냐면 배꼽입니다.
차가운 아,
배꼽. 아래잖아. 배꼽 아래. 그죠? 우리가 축을 딱 배꼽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그 아래는 어디예요? 배꼽 아래잖아. 그러니까 방광이 됐든 또 뭐가 돼요? 밑에.
신, 신장도
남자의 전립선.
전립선.
음, 이런 부분도 되고. 이럴 때 이제 자가 왔을 때는 또 한번 좌우충을 때리게 되죠. 그러면 굉장히 심해집니다. 그래서 이제 소장암을 네 번 정도 수술하니까 힘을 쓸 수가 없어요. 목소리 자체도 목소리가 나오질 않더라고. 음. 근데 이런 분들이 우리 몸에 병이 온다는 거 있죠. 병이 온다. 그리고 이제 무슨 병? 큰 병. 큰 병이라는 것은 우리가 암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온다는 이유가 뭘까요? 병이 온다는 거는 그 전부터 쌓여서 암으로 오는 거지 갑자기 암이다 이렇게 오지는 않거든요.
쌓여서 온 건 나를 되돌아보라는 거.
그러니까 암이 온다는 건 이분이 우리가 좌우묘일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어떤 성품일까? 그치? 좌우묘일을 가졌다는 건 특히 이렇게 상관을 가지고 있잖아. 그러면 사, 정관을 보면 나무의 장단점이 눈에 빨리 보여요. 그러니까 그거를 좀 뜯어 고치려는 그런 기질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거는
자기 자신이 보는
이 바른말 하기를 참 좋아합니다. 바른말. 바른말을 하기 좋아하는데 남이 들 땐 그게 뭐가 돼요?
상처.
상처로 남습니다. 어, 그걸 젊었을 때 몰랐던 거죠. 말을 함부로 했대요. 본인이 얘기했습니다. 그 사람 상처받는지도 모르고 할 말 다 했답니다. 그렇게 했는데 이게 이렇게 되면서 나이 먹어서 이제 수술을 몇 번 하면서 이제 알게 된 거지. 나를 돌아보게 됐어요.
내가 나를 돌아보라.
그리고 난 뒤부터 그분이 어, 하루에 백팔 배를 매일같이 했대요. 백팔 배를. 이게 우리한테 이렇게 큰 병이 온다는 것은 결국 나를 한번 돌아봐라. 이게 작은 병을 줄 때 이미 암시적인, 묵시적인 게 있어요. 빨리빨리 내가 나를 알아차리는 게 중요해. 근데 그걸 지켜보다가 하늘이 있죠. 그걸 딱 지켜봐요. 근데 너 이렇게 안 변하네. 이 병을 좀 줘서 알아차리라고 줬는데 안 변하네. 그러다가 큰 병을 주는 거예요. 한 방입니다. 딱 열었더니 사기암 이렇게 돼요. 나중에는 벌써 딴 데 번져 있어.
그런 사람은 건강검진도 안 했을까?
안 해요. 이런 분들이 또 건강검진 안 합니다. 고정관념이라든가 자기의 사고방식이 굉장히 강하신 분이거든요. 이런 분들이. 그러니까 벌써 이제 시간을 놓친 거지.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미 고액암이 왔다 이러면 이게 이제 초기 단계다 하면 빨리빨리 알아차려야 돼. 그리고 어떻게 해요? 그동안에 있던 습관들 있죠. 행동 방식. 이런 것들을 빨리 스스로가 관찰하고 나를 바꿔보려고 애를 써야 돼. 내가 남을 험담하지 않았나? 항상 남과 비교하지 않았나? 혹은 내 스스로가 항상 우울감, 또 내가 나를 괴롭히지는 않았나? 그러면 자책하는 사람들이 있잖아. 음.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또 인간의 정에 매여가지고 인간한테 너무 착해서 끌려다녔던 사람들이 있잖아. 그러다 보니까 내가 내 인생을 못 살고 그 사람들의 인생을 살아주다가 내 몸과 마음이 다 흡이된 사람, 망가진 사람, 이런 분들이 또 암이 찾아옵니다. 이제 모든 기운이 완전히 땅에 떨어져 갖고 힘이 없을 때 이런 병이 오는 거거든요. 우리 인간은 이미 몸이 면역력이 타고났는데 이 면역력 안에는 나쁜 것도 있고 좋은 것도 있고 함께 있는데 항상 면역력이 좋기 때문에 이 좋았던 것을 견디는데 만약 면역력이 다운되면 이게 들고 일어나는 거예요. 이 바이러스가. 그래서 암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우리가 긍정, 의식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또 하나, 남 탓하지 마라. 그리고 남과 비교하지 마라. 어디를 봐라고요? 나를 봐야 돼. 나만 봐야지. 내면을 봐야 돼. 밖을 보지 말고. 어, 이런 것 때문에 내 인생을 잘못 살아서 병이 들어서 인간이 죽는 겁니다. 이게 병이 딱 왔을 때, 크고 작은 병이 왔을 때 빨리 알아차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